네, 안녕하세요. 네, 조선버스입니다. 자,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 그 가족과 지인분들과 또 행복하고 좋은 시간 되시기를 또 빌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유카운티입니다. 유카운티고, 이 차량은 이제 2016년식 오토 차량이고 15인승입니다. 이거는 이제 일종 보통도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아무래도 뭐 제가 이렇게 그 동영상을 찍고 이렇게 소개를 하다 보면은 사실 카운티들은 그냥 적당한 인원수가 한 19명에서 20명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가운데 통로에 접었다 폈다 하면은 아무래도 좀 불편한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차량은 이제 2016년 오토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제 15인승입니다. 15인승 일종 보통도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예. 저희가 이제 차를 인수해서 뭐 이것저것 좀 손 좀 보고 또 정비할 거 정비하고 깨끗하게 청소해서 우리 회원님들께 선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 사무실을 한번 금방을 그냥 돌아봅니다. 혹시 뭐 어떤 뭐 문제가 있는지, 또 이렇게 이런 아마 잡소리가 있는지, 이런 이제 모든 걸 점검하기 위해서 저희 사무실 그냥 돌아보는데, 차 상태는 뭐 상당히 좀 양호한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가져와서 일단 뭐 썬팅도 전부 다 다시 했습니다. 예, 썬팅도 다 다시 했고, 자, 그래도 뭐 둘러보는 길에 한번 오르막도 가보고, 그죠? 예. 내리막도 한번 달려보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 뭐 한 2년 전, 1년, 2년 전만 해도 뭐 캠핑카 이게 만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도 뭐 끝나고 또 이제 뭐 해외여행이 막 많이 풀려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캠핑이 좀 많이 좀 주춤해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캠핑을 하시니까, 예. 요런 차량도 사실 뭐 오토에다가 15인승 일종 보통이니까 뭐 캠핑카 이렇게 제작하셔서 타셔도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엔진 그 뚜껑을 좀 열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소리는 조금 나는데, 예, 왜냐면 제가 이제 이따가 엔진 뚜껑 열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laughs> 열어놨는데, 자, 그럼 제가 이제 오늘 주말이라 그런가 좀 이렇게 좀 다들 여기가 좀 한산하네요. 자, 여기 좀 조용하고 깨끗한 데 좀 세워놓고 우리 여러분께 자세하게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는 일단 세웠습니다. 자, 지금 주행거리는 지금 정확하게 20만 8천 킬로를 탔네요. 20만 8천 킬로. 예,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오토, 이제 지금 이제 P에다 놓고요. 자, 이제 하나하나 설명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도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있었는데 아마 후방 카메라는 전에 있던 사람이 띈 것 같아요. 그 대신 제가 후방 카메라는 설치해 놓겠습니다. 자, 지금 썬팅도 다시 저희가 깨끗하게 했습니다. 다시. 자, 깨끗하게, 깨끗하게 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이게 뭐냐면은 아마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잘 모르시는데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저기 매연을 태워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요게 DPF 지금 자동으로 태워주는 장치입니다. 여기 이제 노란불이 들어오면은 점검하는 거고 파란불 들어오면은 정상적으로 태워주는 중입니다. 자, 요 차량도 보시면은 뭐 여기 지금 이제 환풍기도 다 되어 있고요. 백미러 열선 뒤에 인도 브러쉬, 그 다음에 이제 RPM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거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요 차량도 이제 long body다 보니까 여기 이제 프리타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그러면은 세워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 문도 열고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뭐 이 경기도나 서울 쪽에 타던 차들은 보통 여기가 부식이 많이 돼요. 왜? 여기 타이어가 돌아가면서 염화칼슘을 막 그냥 뿌리니까. 그런데 이 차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 지금 현대자동차 2016년 제작도 2016년식이고요. 자, 한번 제가 일단 문 닫고 한번 삥 돌아보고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long body 차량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오토매틱 유로 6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골드죠, 골드. 예, 문이 이제 밖으로 열리는 거죠. 자, 이제 한번 우선 그러면은 하체부터 한번 가볼게요. 하체부터.
자, 알루미늄 휠 되어 있고요. 자, 이쪽 이제 조수석 쪽에 하체도 한번 볼게요. 깨끗합니다. 하체도 아주 깨끗해요. 뭐 타이어 상태는 뭐 한 60% 정도 됩니다. 이것도 뭐 자가용으로 다 타시면은 한참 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자, 한번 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열고요. 문을 잠겨놨나? 자, 일단 한번 다시 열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뒤에 문도 열었습니다. 자, 뒤에도 이렇게, 예, 뭐 깔끔합니다. 예, 뒤에도 상당히 이제 지금 15인승이라 그런가 뒤에 좀 공간도 좀 넓네요. 예, 뒤에도 공간도 좀 넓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뭐 후방 감지기도 있고, 요 위에 보면은 아마 후방 카메라가 있었는데 앞에 모니터만 띄어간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설치하는 아까 해드린다고 이제 약속했으니까요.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타이어는 무조건 내가 6개 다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타이어는 무조건 6개 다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차 가격 물어보는데 문자로 하지 마세요. 괜히 뭐 그냥 떠보는 것 같아서 저는 문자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딱 전화해서 사실 것 같으면은, 자, 그 차 얼마입니까? 네, 얼마입니다. 네, 해드릴게요. 저희는 화끈합니다. 예, 재질 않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는, 가만있어 봐. 실내 내가 이제 썬팅을 새로 해서 그런가 좀 제가 약간 어둑어둑한 것 같은데 제가 불을 켜고요. 자, 불을 켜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투어 방식으로 나왔습니다. 15인승. 15인승.
썬팅 새로 해서 깨끗합니다. 예, 썬팅은. 자, 의자도 뭐 깨끗하고요. 예. 이런 것들은 뭐 이제 가족이나 어디 지인들 뭐 이렇게 동호회에서 이렇게 어디 놀러 가기 좋죠. 예, 15인승 뭐 운전 보통 운전 일종 보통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고요. 예. 뭐 술 한잔 먹고 야 네가 해 할 수도 있고요. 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엔진 뚜껑을 열었다고 했는데 이렇게 엔진 뚜껑이 열려 있어요, 앞에. 그래서 여기 뒤에도 열려 있고 다 열려 있네요. 자, 엔진도 뭐 깨끗합니다. 예. 정확하게 깨끗해요. 예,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일단 여기다 잠깐만 이렇게 닫아놓고요. 또 일단 뭐 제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는데 뭐 혹시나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직접 오셔서 또 이렇게 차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약속 드린 거는 타이어는 6개 무조건 전부 다 교체하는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화끈하죠? 예. 자, 뭐 차는 어디 뭐 이렇게 보면은 흠잡을 데는 없어요. 깨끗합니다. 아무튼 깨끗하고요. 예. 자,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과 행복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